시청자 여러분, 스탠드백을 선택하실 때 어떤 부분을 보시나요? 디자인을 보시나요? 아니면 내구성을 보시나요? 안녕하십니까, 마슨생입니다. 오늘 특별히 제가 한 가지 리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십구 년도 초에 스탠드백 하나를 상품으로 받게 됩니다. 예! 특별히 뭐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받은 건 아니고 인스타그램 추첨 행사에서 우연히 좋은 기회로 당첨이 돼서 그 제품을 받게 됐는데요. 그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고 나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제품 바로 우짜! 이 녀석입니다. 어뉴 스탠드백 하나를 상품으로 당첨이 돼서 사용을 하는데 바로 리뷰를 할까 했었어요. 예전 모델 나왔던 것들을 쓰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뭐 이쁘기는 한데 제품이 뭐 퀄리티가 좀 좋지 않다, 잘 망가진다, 후드가 잘 찢어진다, 여러 가지 단점들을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. 일단 리뷰를 올리기 전에 그래도 제가 몇 달 사용을 해보고 마슨생이 느꼈을 때 아 진짜 이 제품은 어떤 부분이 장점이고 어떤 부분이 단점인지 정확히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어뉴 골프에서 나오는 스탠드백에서도 여러 가지 이쁜 핑크색 blossom도 있고 뭐 종류별로 여러 가지 제품 색깔별로 되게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. 스터드도 막 박혀 있고, 제가 개인적으로는 백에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넣어갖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정리를 한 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다니는 클럽들도 하나씩 전부 다 내려놓고 이 백 안에 어떻게 구조가 이루어졌는지, 어, 이거 본의 아니게 제 백을 공개하는 꼴이 됐네요. 자, 이렇게 백이 나왔습니다. 어뉴 스탠드백의 단점은 딱 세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는 클럽을 안에 넣었을 때 이 안에 천 부분 있잖아요. 클럽 간 간섭을 막기 위한 이 천 부분이 조금 느슨하다는 거. 클럽들은 아무리 무게가 있고 저처럼 이렇게 백 메고 좀 많은 활동을 하는 골퍼들한테는 아무래도 약하게 좀 덕지덕지 하면서 이 천이 좀 뜯어지긴 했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좀 단점으로 느껴졌고요. 자, 여기 안에 보시면 이 소, 손에 이게 보이시죠? 안에 이렇게 되어 있는 천이 이 생각보다 좀 약해요. 이 천이. 그래서 클럽이 이쪽과 이쪽이 같이 들어갔을 때 이쪽이 마주치면서 교차되면서 이 천이 뜯어진 거거든요. 여기 보시면 좀 뜯어졌잖아요. 이런 천이 조금 약하다는 거, 클럽 간 간섭이 좀 있다는 거. 두 번째, 이 흰색 스탠드백이 주는 때탐은 어쩔 수가 없다고 보고요. 이 원래 완전 새하얀 색이에요. 이 마슨생이 카트에 실었는데 그 카트에서 위에서 커피가 쏟아졌어요. 한번. 이 전체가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했습니다. 이게 마슨생 과감하게 그냥 이 사진으로 보, 보시다시피 그냥 욕조에 담가놓고 빨았어요. 다행히 색깔이 생각보다 많이 돌아오더라고요. 아, 물론 이게 정확히 빨아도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일단 마슨생은 빨았는데 이쪽에 보면 이렇게 이 찍찍이를 탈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탁이나 이런 부분에서 저는 편했고요. 세 번째 단점은, 이거 진짜 안타까운 소리인데, 어뉴 골프 코리아 사장님 제발 진짜 이거 꼭 보시고 매니아들을 위해서 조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격이 비싸요. <laughs> 어, 왜냐, 왜냐? 일단 소비자 가격은 오십만 원이 넘습니다. 이 백이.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한다고 해도 일반 분들이 사십만 원대에 대부분 구매를 하실 수 있죠. 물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저에게 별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저렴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만 원대 이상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은 단점이기도 해요. 근데 마슨생 같은 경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아주 오랫동안 타 타, 으, 트, 예, 리스트 스탠드백을 몇 년 동안 사용을 했어요. 매번 썼을 때의 아주 불편한 단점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 백을 쓰면서 제가 드리는 이 내용들을 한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뉴 스탠드백의 자, 장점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짜잔. 자, 첫 번째 장점, 이 후드죠. 이 투명 후드와 아주 하얗게 되어 있는 흰색 후드를 두 개를 줍니다. 그 말은 결론은 지금 후드는 저는 이것만 쓰기 때문에 이게 많이 막 상처가 있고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지저분해졌어도 언제든 늘 뽀사시한 흰색 후드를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. 이 후드를 흰색과 함께 두 개를 줍니다. 어. 네, 그 다음 얘는 클럽을 넣어도 혼자 서 있어요. 이렇게 혼자 서 있어요. 제가 다시 제 클럽들을 넣겠습니다. 요게 보통 마슨생이 라운딩 하기 직전에 세팅하는 클럽인데요. 이 클럽들이 이렇게 혼자서 서 있을 수가 있죠. 요게 장점이고요. 자, 그리고 모든 스탠드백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다리 부분 있죠. 다리가 막 이렇게 쫙 벌어져가지고 갑자기 막 다리가 이렇게 쫙 벌, 벌어진다든지 막 이래서 망가지잖아요. 이 망가지는 거 매번 느껴서 다리 끌어올리고 막 이랬거든요. 이 어뉴 스탠드백의 장점 중 한 가지는 혼자 서 있을 수 있고 요렇게 스탠드백의 가장 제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스탠드백의 다리가 찍찍이로 된 이런 고정고리가 있거든요. 이 고정고리 역할이 생각보다 좋은데요. 이렇게 벌어졌을 때 여기가 요만큼 내려가면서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. 마슨생이 생각했을 때 이 어뉴 스탠드백의 장점을 총괄을 해보자면, 일단 디자인이 괜찮고 그리고 내구성도 좋아졌고요. 다리 이런 것도 되게 편하고요. 어깨에 이렇게 맸을 때 파지감도 좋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요. 특히, 특히나 이렇게 가끔 연습장에서 이렇게 혼자서 서, 서 있을 수 있는 이런 스탠드백은 아무래도 정말 사용하기 편리한 것 같고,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점은 조금 높은 가격대, 일반 기성 브랜드들보다 한 십오만 원 이상가량이 조금 더 형성된 이 스탠드백인데 충분히 그 가격적인 부분이 단점이기는 하고, 대신에 나머지 장점들이 그 가격을 무력화시킬 정도로 이 디자인이나 이런 퀄리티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그 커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후드도 두 개씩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어뉴 스탠드백이 인터넷이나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 이쁘긴 하지만 정확히 디테일하게 뭐가 좋은지 뭐가 이쁜지 잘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보시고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시는 영상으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마슨생이 오늘 내 맘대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모두 안녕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